가수 빈예서의 어머니는 자상하고 배려 깊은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친절함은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빈예서의 어머니는 자신의 딸뿐만 아니라 빈예서와 함께 일하는 동료와 스태프들에게도 항상 친절하게 대하며 이러한 배려와 세심함으로 모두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친절함은 단순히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임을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최근 빈예서는 일본의 유명 가수 아이코와 함께 새로운 그룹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두 젊은 아티스트의 관계는 빠르게 발전하였고, 이는 단순한 우정을 넘어서 빈예서의 가족과도 깊은 연관을 맺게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어머니는 아이코를 자신의 딸처럼 애정으로 대하며 그녀에게 따뜻한 마음을 쏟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빈예서의 어머니의 이러한 배려와 사랑에 깊이 감동하였으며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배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기 위해 아이코는 한국의 추석 명절을 맞아 빈예서의 어머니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이코는 매우 정교하고 비싼 기모노를 빈예서의 어머니에게 선물로 주었으며 이는 그녀가 두 번째 어머니에게 보내는 존경과 감사의 상징입니다. 기모노는 일본의 전통을 상징하는 동시에 두 문화 간의 깊은 유대감을 나타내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두 사람 간의 깊은 감정과 상호 존경을 의미하는 중요한 상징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빈예서의 어머니는 아이코를 자택으로 초대하여 추석 명절을 가족과 함께 보낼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이 초대는 두 문화 간의 연결을 보여주는 동시에 가족과 동료 간의 조화를 상징하는 의미 있는 행위였습니다. 아이코는 주저없이 초대를 수락하였으며 한국의 전통 명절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여겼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동안 아이코는 빈예서의 가족과 함께 전통 음식을 준비하고 민속 놀이를 즐기며 한국의 명절 문화를 깊이 경험했습니다. 추석의 전통적인 음식을 맛보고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을 보낸 아이코는 마치 동화 속에 있는 듯한 특별한 느낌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아이코에게 한국의 명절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빈예서의 가족과의 감정이 더욱 돈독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인간의 정과 친절이 문화와 언어의 경계를 넘어 좋은 관계를 만들고 오랜 인연을 형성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